기절했어요. 옛날 며칠 술로 좀 괴롭혔더만은 기절. 그때부터 진짜 바다만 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금은 뭐 안 하고 있으면 뭐 한 게 허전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안 하고 있으면 뭔가가 그냥 한 개 빠져먹는다는 느낌이 받을 정도로 허전합니다. 11시 30분, 1시간 정도 딱 있으면 되겠네요. 낚시가. 가거도 <laughs> 부럽습니까? 부러우면 지는 긴데요. 가거도 좋죠. 근데 방송을 틀 수 있는 게 몇 군데가 없다 보니까 좋은 포인트는 못 들어가요. 사실은. 내 거짓말 한 개도 안 치고 방송 안 캐고 내 낚시했으면 지금 못해도 한 40, 50개는 잡았지 싶은데, 꼴랑 지금 한 3일 동안 보자 몇 마리 잡았노? 7개, 9개, 10개, 14마리 비면 못 잡았네. 14마리. 좋은 조항이 아닙니다. 사실은. 수신되는 데는 한 7자리 8자리 밖에 없고, 거기는 밖으로 엄청 잘 되는데 방송은 캐야 되고 수신이 안 터지니까 선택사항이 없습니다. 오늘 요 아마 몇 마리 물깁니다. 낚시요. 낚시는 초등학교 때 뭐 민물하고 이런 거부터 해갖고 처음부터는 안 빠지죠. 저도 본격적으로 제가 방파제 이런 거 다 빼고 민물 다 빼고 찌낚시를 시작한 지가 올해 딱 22년 차입니다. 22년 차. 제 나이에 뭐 좀 빨리 했죠. 낚시를 시작을 했다가 한 5, 6년을 제대로 낚시를 못 했어요. 낚시가 참 안 늘더라고. 뭐 지금은 뭐 원칵 내가 많이 댕기니까. 그래 낚시를 시작하다가 이 거제대교 그 밑에서 감성돔을 30cm를 괜히 잡아삐는 바람에 <laughs> 이때까지 낚시를 쭉 해가 왔습니다. 그 30cm 감성돔이 이래 사람을 폐인을 만들 줄은 몰랐네요. 오지게 걸리지 감성돔한테. 경력요? 오래 했습니다. 낚시를. 제가 올해 36살인데 낚시를 좀 빨리, 제 나이에 비해서 좀 빨리 한 편이죠. 지금은 뭐 안 하고 있으면 뭐 한 게 허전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안 하고 있으면 뭔가가 그냥 한 개 빠져먹는다는 느낌이 받을 정도로 허전합니다. 물때는 12시 반 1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형님들. 그냥 지금은 쉬엄쉬엄 그냥 앉아서 노닥거릴 수가 없으니까 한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기절했어요. 맨날 며칠 죽었다 살아났더만 기절. 일로 있어. 고기 왔다. 고기 왔어.
잡았나?
잡았지? 잡으려고 이제 요 가방하고 다 올려갖고 요쪽에서 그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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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한번 봐주시지. 바람 불면 와 뒤로 넘어갈 것 같은데 넘어가면 아웃입니다. 아직까지 많이 받치는데. 뭐 한다고 내가 이 아프리카를 시작해가 이게. 아이고 대라. 진이다 봐, 진이다 봐. 이제 낚싯대 꼬개지는 거 보이겠죠? 지금 와서 막 수도 발 수도 없고. 물론 요 아프리카를 하면서 좋으신 분도 많이 만났지. 낚시에 지갑 많이 틀리으면 저는 낚시로 막 빌딩을 한 두 대 묵은 것 같은데야. 지갑 틀릴 정도면 작게 틀린 기네요. 표준어 좋지. 저도 한 표준어 쓰는데 저요 집이 없습니다. 저는 집이 없고 요 바다 저 바다 떠돌이 인생입니다. 왔다 왔다. 물 죽은 게 바로 왔다. 야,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 와, 글로 가면 연대.